어제TV 프리스트 구마사제 박용우 죽음, 문숙 첫 등장. 새국면 박용우의 죽음과 함께 문숙이 첫 등장하며 새 국면을 맞았다. 12월 16일 방송된 OCN 주말 드라마 프리스트 8회 극본 문만세 연출 김종현에서는 문기선 박용우 분이 죽음을 맞고 이혜민 문숙 분이 첫 등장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문기선이 교구에서 없애려는 나전 형상을 훔치면서까지 악마의 봉인에 열을 올린 이유가 드러났다. 문기선은 8년 전 내 실수로 악마를 풀어줬다. 그 때문에 수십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며 과거 나전 형상의 악마를 봉인한 4명의 신부 중 유일한 생존자를 찾아가 고백했다. 문기선은 그에게 다시 악마를 봉인할 수 있는 방법을 물었고 그는 8년 전 동료들이 악마에게 죽임을 당할 당시 들어간 수도원 문을 8년 만에 열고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전수했다. 그는 악마를 봉인하기 위해서는 그 이름을 알아야 하고 그를 위해 과거 노신부님이 악마의 사제가 돼 스스로를 희생했다고 전했다. 그 사이 오수민 연우진 분은 문기선과 634 레지아를 지키기 위해 나전 형상을 다시 교구에 돌려놓으려 했지만 구마자가 된 구도균 손종학 분이 함은호 정유미 분과 신미연 오연아 분을 인질 삼고 나전 형상을 가져오라 협박하자 다시 발길을 돌렸다. 구도균은 엄청난 힘으로 사람들을 꼼짝할 수 없게 만들었고 그 상황에서 겨우 포박을 푼 함은호가 구도균을 공격 틈을 벌렸다. 구도균이 쓰러진 사이 정용필 유비 분이 유황가스를 틀었고 구도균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총을 쐈다. 오수민이 총에 맞았고 함은호는 급히 오수민을 병원으로 옮겼다. 문기선은 신미연도 내보내고 홀로 남아 구도균 구마 의식을 시작했고 악마의 이름을 알아내기 위해 그의 사제가 되겠다고 선언했다. 그 결과 구도균은 무사히 구마됐고 문기선은 구마 성공했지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없었다. 이미 악마의 사제가 돼버린 문기선은 바닷가로 향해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그렇게 문기선이 숨지고 나자 그의 납골당으로 이혜민 수녀가 찾아왔다. 이혜민 수녀는 오수민과 함은호를 보고 손을 잡았다. 귀국한 이혜민 수녀가 문기선을 찾아온 것.
앞서 문기선은 총을 맞은 오수민에게 깨어나면 하문호 선생과 함께 이혜민 수녀를 만나라고 당부한 상황. 그런 이혜민 수녀가 오수민 하문호의 손을 함께 잡는 엔딩이 이혜민 수녀를 통해 8년 전 진실이 모두 드러날 것을 짐작하게 했다. 문기선의 죽음과 이혜민 수녀의 첫 등장이 새 국면을 열었다.